이것은 삼성 갤럭시 M05이고 오늘은 이 스마트폰의 SIM 카드와 SD 카드를 어떻게 삽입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간단히 SIM injection 도구를 준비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건 그 기기와 함께 제공되는 원래의 injection 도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도구는 기기의 원래 포장 안에서 정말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어쨌든 이제 왼쪽 가장자리나 왼쪽 프레임을 천천히 보세요. 트레이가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그럼 SIM injection 도구의 뾰족한 끝을 이 구멍에 조심스럽게 넣고 눌러주세요. 한번 눌러주면 SIM 카드 트레이가 쭉 나와야 해요. 그러니까 도와주면서 끝까지 빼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SD 카드 슬롯 하나와 SIM 카드 슬롯 두 개가 있어요. 슬롯입니다. 이제 micro SD 카드를 가져와서 슬롯에 맞춰주세요. 카드가 끝까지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SIM 카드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SIM 카드에 잘린 모서리를 트레이의 둥근 모서리와 맞춰주세요. 보시다시피 저는 SIM 카드와 슬롯을 계속 잘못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제 남은 건 이 트레이를 스마트폰에 다시 넣는 것뿐이에요. 이제 메모리 카드, 아, SIM 카드가 모두 삽입되었고 인식되어야 해요. 그래서 SD 카드가 삽입되었고 cellular도 보이네요. 여기 바와 네트워크 연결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는 SIM 카드가 휴대폰에 인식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비디오에 대해서는 이게 전부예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